2021 헌가 36 제청법원 수원고등법원. 이 사건은 지방공단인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 직원이 당원이 아닌 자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하는 당내 경선에서 경선운동을 할 수 없도록 하고 위반 시 처벌하는 공직선거법 조항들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 의견의 요지는 김기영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종석, 이영진의 반대 의견의 요지는 이종석 재판관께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주문. 공직선거법 제57조 6 제1항 본문에 제60조 제1항 제5호 중 제53조 제1항 제6호 가운데 지방공기업법 제2조에 규정된 지방공단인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 직원에 관한 부분 및 같은 법 제255조 제1항 제1호 중 제57조 6 제1항 본문에 제60조 제1항 제5호 중 제53조 제1항 제6호 가운데 지방공기업법 제2조에 규정된 지방공단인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 직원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된다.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 공직선거법 조항들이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 직원에 대하여 당원이 아닌 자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하여 실시하는 당내 경선에서 경선운동을 금지하고 처벌하는 것은 당내 경선의 형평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목적의 정당성 및 수단의 적합성이 인정됩니다. 그러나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직원은 공단의 경영에 관여하거나 실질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으므로 경선운동을 허용한다고 하여 부작용과 폐해가 크다고 볼 수 없습니다. 또한 공직선거법은 이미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직원이 당내 경선에서 직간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행위들을 금지하고 처벌하는 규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직원이 그 지위를 이용하여 경선운동을 하는 행위를 금지 처벌하는 규정만 두더라도 당내 경선의 형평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직원의 직급이나 업무 내용 등에 관계없이 그 지위를 이용한 것인지 여부를 불문하고 상근직원의 경선운동을 금지 처벌하는 것은 침해 최소성 원칙에 위배됩니다. 이와 같이 이 사건 공직선거법 조항들은 안성시 시설관리공단 상근직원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는 반면 당내 경선의 형평성과 공정성 확보라는 공익에 기여하는 바가 크지 않으므로 법익의 균형성도 충족하지 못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 공직선거법 조항들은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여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재판관 이종석, 이영진의 반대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은 안성시민의 복리정진을 위해 지방공기업법에 따라 설립된 지방공사로서 사업 내용이나 목적의 공공적 성격이 강하고 조직과 운영 등에도 공법적 특수성이 인정됩니다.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 직원은 형법상 뇌물죄와 관련하여 공무원으로 간주되는 등 직무의 공공성이 인정되고 당내 경선에서 경선운동을 할 경우 관련 업무 집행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직원 모두에 대해 당내 경선에서의 경선운동을 금지하고 처벌하는 것이 과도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또한 공직선거법 규정들만으로는 당내 경선의 형평성과 공정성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지 불분명하고 안성시 시설관리공단의 상근 직원이 소속 당원만을 대상으로 하는 당내 경선에서의 경선운동이나 경선운동에 이르지 않는 통상적인 정당활동을 할 수 있는 점 등을 고려하면 침해의 최소성 원칙이나 법익의 균형성 원칙에 위배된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공직선거법 조항들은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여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습니다.